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닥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사랑니의 모든 것 실전편입니다. 오늘도 역시 치과 개원의 조상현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진화의 희생양, 사랑니의 슬픈 운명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웬만하면 사랑니는 뽑으시는 게 좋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눠봤는데요.
사랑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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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실전편이니까 임상적인 얘기, 발치 위주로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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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랑니가 퇴화되는 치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형적인 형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위아래 치아가 잘 씹히려면 모양이 좋아야 좋은 기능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랑니는 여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위쪽에 사랑니는 굉장히 작게 생겼잖아요. 또 아래는 굉장히 크고요.
그렇네요.
기형적인 것들도 많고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사랑니를 뽑는 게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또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 사랑니가 나는 과정에서 생기는 통증이나 발치할 때 생기는 고통이 위아래가 다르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틀리죠. 틀리죠. 그러니까 그 위에 사랑니는 상부 쪽에 있어서 악골의 퇴화에 조금 덜 영향을 받았고요. 아래턱은 두 개 쪽에서 멀어진 쪽이라 좀 퇴화되는 과정을 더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더 부족한 게 아래쪽입니다.
아래쪽은 만원 버스에 탑승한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랑니가 정상적으로 좀 맹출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에 비해서 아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이 부족해서 옆으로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랑니를 뽑는 거에 대한 부담이 위에 사랑니보다는 아래 턱의 사랑니를 빼는 게 훨씬 더 부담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위턱 같은 경우는 뼈가 성글거든요. 그러니까 해면골이라고 뼈의 밀도가 좀 치밀하지 못합니다. 그에 비해서 아래 턱 같은 경우는 뼈의 밀도가 치밀해 가지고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딱딱한 뼈에 매식이 돼 있는 사랑니를 빼는 게 훨씬 더 어렵겠죠.
네. 뭐 아랫사랑니 발치하려면 선생님도 진땀 좀 흘리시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병원에서 위에 사랑니를 뽑고 온 환자가 이제 아래의 사랑니를 뽑게 되는 경우는 일단 환자들이 자기가 예전에 위에 사랑니를 뺐을 때 별로 통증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도 별로 안 아플 거라고 와서 뽑게 되는데 아래 사랑니는 통증이 굉장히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명의가 되기 어렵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래 사랑니를 딴 데서 뽑고 왔는데 위에 사랑니 뽑아주세요 이렇게 오는 환자들한테는 명의가 되기가 쉽고요.
네.
<laughs> 위에 사랑니를 뽑고 온 경우 아래 사랑니를 뽑아달라고 온 환자한테는 명의가 되기 어렵습니다.
아, 그럼 그런 의사 선생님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 윗니 뺀 데 가셔서 하셔라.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치과의사 입장에서도 위에 사랑니를 빼기는 게 훨씬 더 쉽거든요.
네.
그래서 위에만 빼고 아래는 빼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요. 사랑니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이면에 이런 근거가 있습니다.
위 아랫니가 이렇게 좀 고통이나 양상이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사진 속의 저 환자분, 저 케이스는 어땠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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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환자도 위에 사랑니가 있고 아래 사랑니가 있는데 보기에도 위에 사랑니는 작아서 아, 뽑을 때 그렇게 아프지 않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아래 사랑니 같은 경우는 크기도 크고 아무래도 뼈의 골 밀도도 높아서 빼는 게 쉽지 않겠다 이렇게 느껴지실 것 같고, 네, 실제로도 아래 사랑니가 훨씬 더 빼는데 힘도 많이 들고 환자분도 좀 고통이 좀 뒤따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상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랑니 보시면 사랑니 주위 잇몸이 조금 더 붉게 발적이 된 거가 보이시죠?
네, 네, 그렇네요.
이렇게 잇몸도 나쁘고 저 거뭇거뭇한 거는 이제 충치 양상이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마취를 하고 이렇게 빼게 됐습니다. 그래서 발치를 한 사진을 보게 되면 충치도 이렇게 상당 부분, 이렇게 윗면뿐만 아니라 옆면까지도 충치가 진행된 게 보이시죠?
어, 그러네요. 옆에도.
그러니까 치아하고 치아 사이가 그 8번 치아하고 7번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침착되면서 그 사이가 이제 썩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환자분한테 이런 걸 보여드리면 환자분은 맨 끝에 있는 치아라 본인이 얼마나 나쁜지 잘 확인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뽑은 치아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썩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되게 많이 놀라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사랑니를 대부분 뽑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방금 보여주신 환자분의 치아는 이제 통으로 싹 잘 뽑혔는데 제가 듣기로는 사랑니 같은 경우는 쪼개서 뽑아야 되는 경우도 많다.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좀 들었었거든요.
네. 특히 아래턱의 사랑니 같은 경우는 공간 부족으로 인해서 위로 정상적으로 맹출하지 못하고 옆으로 난 경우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옆으로 난 사랑니를 뽑으려면 앞에 치아가 가로막혀 있어서 정상적으로 빼는 쪽으로 잡아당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우는 굉장히 쉽지 않은 과정으로 사랑니를 발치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놨으면 이렇게 쏙 빼면 되는데 들어 누웠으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뽑을 수가 없으니까.
맞습니다. 네. 없죠. 앞에 치아가 가로막고 있어서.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잇몸을 절개를 해서요. 사랑니를 잡고 있는 뼈를 좀 삭제해내고, 삭제해낸 그 위치에 치아를 쪼개서 이렇게 분리해서 뽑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도 한번 사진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우측 하단에 사랑니가 옆으로 기울어져서 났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사랑니 앞에 치아하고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끼게 되고, 보시면은 이쪽 후방 쪽에 사랑니 앞에 치아가 검게 이렇게 보이는 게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충치거든요.
아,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사랑니만 나빠진 게 아니죠. 그 앞에 치아도 나빠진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요 사랑니 밑에 하방도 잇몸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이라 사랑니 앞에 치아에 잇몸에도 되게 안 좋은 영향이 있어서 이제 발치를 시행하게 됐는데요. 이제 사랑니 앞에 치아가 이제 가로막혀져 있으니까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잇몸을 절개해서 치아를 두 동강을 냈습니다. 그래서 두 동강을 내서 이제 치아를 뽑은 사진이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사랑니를 그냥 뽑아도 만만치 않은데 잇몸을 열어서 이제 출혈도 되는 상황에서 시야도 어렵고 맨 뒤쪽이라 기구 조작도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치아를 저렇게 쪼개서 하나 빼고 또 나머지 뿌리를 빼고 이런 과정이 그렇게 간단치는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발치한 치아를 보니까 뭐 상상만 해도 대공사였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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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분도 되게 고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야 되고 염증이 있으면은 잇몸을 절개할 때 출혈이 조금 많이 동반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통증도 심하고 나중에 뽑고 난 다음에 이제 붓고 조금 통증도 동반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염증을 먼저 치료하고 이 발치할 스케줄을 잡기도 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사랑니를 아프지 않은데 나 사랑니 뽑아달라고 오는 환자들은 거의 없거든요. 내가 아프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뽑는 게 좋은가요? 이렇게 오게 되는데, 사실 사랑니를 뽑을 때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뽑게 되면 통증이 훨씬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염증이 없을 때 사실 사랑니를 뽑아야 출혈도 덜 심하고 붓기도 덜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뽑기가 용이한데, 붓고 통증이 심한 상태에서 오면 환자분도 뽑을 때 훨씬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사랑니를 뽑기 전에 염증을 완화시키고, 그러니까 사전 투약을 해서 항생제, 소염제를 먼저 투약을 해서 염증을 좀 가라앉힌 다음에 뽑는 게 원칙적이긴 한데요. 근데 그 약을 통해서 사랑니가 염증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 동안에 통증도 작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아프더라도 그냥 빨리 뽑아서 염증의 원인을 빨리 제거하는 게 오히려 현실적으로 환자의 고통을 덜어주는 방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속전속결로요? 아, 선생님은 그러면 속전속결주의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환자한테 먼저 동의를 구하는데요.
동의는 구하시고. 네.
사랑니를 진짜 뽑고 싶어 한다면 그냥 일단 빨리 뽑는 게 좋다. 근데 사랑니를 내가 굳이 안 뽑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그냥 지켜보고 싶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전 투약을 통해서 그냥 염증을 가라앉히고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제 아내 같은 경우도 사랑니 때문에 좀 고생을 한 경험이 있는데, 다니던 치과에서는 그 염증을 좀 가라앉히고 뽑는 게 좋다 이래서 뽑는데 한 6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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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문제가 된 사랑니는 사실 염증을 가라앉혀도 언제든지 문제가 될 수 있고 앞에 치아한테 지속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럴 거라면 그냥 빨리 뽑는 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 선생님을 알았으면 선생님한테 빼달라고 했을 텐데 안타깝네요.
네. 네.
그러면 제가 그 인터넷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얘기 중에 다른 케이스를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네.
발치를 하다가 신경을 건드려서 환자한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던데.
네. 네. 그 사랑니 뿌리 쪽에 하치조 신경이라고 입술의 감각을 지배하는 신경이 지나가거든요. 근데 사랑니를 뽑게 되다가 그 뿌리 끝이 이 하치조 신경을 손상시키게 되는 경우 조금 의료사고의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보통 저렇게 신경 가까이 있는 사랑니를 뽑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수술 동의서를 먼저 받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한테 사랑니 발치 후에 일어날 수 있는 후유증, 부작용 이런 것들을 다 미리 설명을 드리고요.
음,
환자의 동의를 구하고, 환자분이 자기 치아의 치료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럼 엑스레이 상으로도 그 신경이 보이는 건가요?
네, 이 사진에서도 사랑니 뿌리 끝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치조 신경이 지나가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엑스레이 사진은 이제 2차원적인 사진이니까 실제로 신경하고 겹치지는 않지만 겹쳐서 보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경우는 이제 3차원적인 CT 사진을 찍음으로써 신경하고 거리가 안정적으로 이제 확보가 돼 있을 경우, 그럴 때 뽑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저런 경우는 CT 촬영도 해보는 게 좋다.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환자분이 신경 손상이 일어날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의사로서 신경 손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최선의 조치를 취했는가라는 하나의 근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CT 사진을 찍어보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궁금한 게 이 사랑니를 이렇게 빼내실 때 이렇게 뭐 집게나 벤치 이런 걸로 이렇게 뽑아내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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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아닌가요?
<laughs> 예. 소위 말해서 일반인들은 펜치라 그러지만 의료용 기구로는 포셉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포셉으로는 잘 안 뽑혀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런 엘리베이터라는 기구를 통해서 빼는 건데, 그거는 이제 치아하고 그 뼈하고 그 사이에 틈 바구니에다가 저 뾰족한 거를 집어넣어서 지렛대의 원리로 뽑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지렛대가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는 거였군요.
네, 그래서 이 과학의 원리로 사랑니를 발치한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힘으로만 뽑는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무슨 얼음 송곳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사랑니 발치 내지는 사랑니 관리와 관련해서 꼭 해주고 싶은 말 한 말씀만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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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랑니가 맨 끝에 나오는 치아이기 때문에 사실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니를 뽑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랑니가 4개가 났었는데 다 뺐거든요. 근데 사랑니를 빼고 나니까 느낌이 한마디로 되게 입안이 한갓지고 좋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보니까 느낌이 좋으니까 환자분한테도 뽑으라고 많이 권하기도 하고, 근데 사랑니를 안 뽑아주는 개인 병원들이 많아서 사랑니가 아파서 이렇게 빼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치과를 찾아갈 때는 미리 그 치과에 전화를 해서 사랑니를 뽑아주는 병원입니까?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고 가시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치과 개원의 조상연 원장님을 모시고 사랑니의 모든 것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과 지혜를 상징하는 사랑니에 대해서 잘 알고 지혜롭게 대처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